이장호 씨, 요즘 운동한다면서 왜 더 아파 보여요?
아니, 김 여사님, 운동은 좋은 거잖아요. 매일 하니까 더 건강해지는 줄 알았는데 무릎이랑 허리가 도저히 못 버티겠네요. 어제는 아침에 일어나려다가 그만.
여러분, 이런 대화 낯설지 않으시죠? 지금 이 순간에도 전국의 수많은 시니어들이 건강한 노후라는 꿈을 품고 운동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그중 상당수가 잘못된 정보 때문에 오히려 건강을 망가뜨리는 함정에 빠지고 있습니다. 세계보건기구의 충격적인 보고서를 보시죠. 65세 이상 노인의 약 30%가 잘못된 운동 습관으로 인한 부상을 경험한다고 합니다. 더 무서운 건 이 중 15%는 영구적인 후유증을 안고 살아간다는 사실입니다. 즉, 건강을 지키려던 노력이 오히려 병원 신세를 지게 만드는 거죠. 안녕하세요. 저는 40년 경력의 노인재활 전문의 정혜성 박사입니다. 사실 저 역시 이런 함정에 빠진 적이 있습니다. 50대 초반 의사라는 자만감에 젊은 사람들 따라 격렬한 운동을 했다가 무릎 연골이 손상되어 몇 년간 고생했습니다. 수술대에 누워서야 깨달았죠. 운동은 양보다 방식이 중요하다는 사실을요. 그 뼈아픈 경험과 수천 명의 환자를 치료하며 깨달은 진실을 오늘 여러분과 나누고 싶습니다. 오늘은 60대 이상이라면 반드시 피해야 할 최악의 운동 습관 7가지와 그 위험한 습관들을 대체할 안전하고 효과적인 대안 운동까지 완전 공개하겠습니다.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은 더 이상 운동 도박을 하지 않아도 됩니다. 확실하고 안전한 건강관리법을 손에 쥐게 되실 겁니다. 먼저 제가 직접 경험한 충격적인 사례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68세 이영호 어르신은 은퇴 후 건강관리에 눈을 뜨신 분이었습니다. 매일 아침 6시 집 근처 공원에서 젊은 청년들이 하는 것처럼 격렬한 팔굽혀펴기를 30개씩 하셨어요. 박사님, 근육을 키워야 늙지 않는다고 TV에서 그러더라고요. 하지만 3개월 후 어르신은 제 앞에서 눈물을 흘리고 계셨습니다. 어깨 힘줄이 완전히 파열되어 결국 전신마취 수술을 받으셔야 했거든요. 수술 후에도 6개월간 재활치료를 받으셨습니다.
72세 박순옥 할머니는 요가 강사가 나이는 숫자일 뿐이라며 권한 고강도 요가 자세를 따라 하시다가 허리 디스크가 터졌습니다. 할머니, 무리하지 마세요. 라고 제가 아무리 말씀드려도 젊은 사람들도 다 하는데 왜 나는 못해? 라며 고집을 부리셨죠. 결국 3번의 시술과 1년간의 물리치료를 받으셨습니다. 지금도 걸을 때마다 허리에 손을 대고 아이고, 아이고 하시는 모습을 보면 마음이 아픕니다. 65세 최만수 어르신은 혈압약을 끊고 싶다며 매일 산에 오르셨습니다. 그런데 험한 바위길을 고집하시다가 발목을 심하게 다치셨어요. 젊을 때 등산을 많이 했는데 이 정도는. 하지만 60대의 균형 감각과 근력은 젊을 때와 다릅니다. 결국 발목 인대가 끊어져서 석고붕대를 하고 2달간 목발을 짚으셔야 했습니다. 이런 사례들이 예외적인 일일까요? 아닙니다. 제가 근무하는 병원에만 매주 평균 15명의 시니어가 잘못된 운동으로 인한 부상으로 찾아옵니다. 전국적으로는 얼마나 많을까요? 이처럼 젊은이들에게 좋은 운동이 노년에게는 독이 될 수 있다는 점을 절대 잊으시면 안 됩니다. 지금부터 여러분이 혹시 하고 계신 위험한 운동들을 하나씩 점검해 보겠습니다. 혹시 해당되는 게 있다면 오늘 당장 중단하셔야 합니다. 60대 이상 절대 금지, 최악의 운동 습관 7가지. 첫 번째 위험 운동, 무리한 팔굽혀펴기는 어깨 파괴자. 왜 위험한가? 60대 이후에는 어깨 회전근개라는 힘줄이 자연스럽게 약해집니다. 마치 오래된 고무밴드처럼 탄력을 잃고 쉽게 끊어지는 상태가 되죠. 젊은 사람들이 하는 표준 팔굽혀펴기는 어깨에 체중의 60에서 70%가 집중됩니다. 70kg인 분이라면 42에서 49kg의 무게가 한순간에 어깨로 쏠리는 거예요. 이는 마치 어깨 위에 쌀포대 하나를 올려놓고 운동하는 것과 같습니다. 김철수 어르신은 군대에서 단련했던 자신감으로 매일 팔굽혀펴기 50개를 목표로 하셨습니다. 젊을 때 100개도 했는데 50개쯤이야. 하지만 2주 만에 어깨에 극심한 통증이 왔고 MRI 결과 회전근개가 60% 파열되어 있었습니다.
수술비만 500만 원이 들었죠. 안전한 대안은 벽 밀기 푸시업입니다. 벽에서 팔 길이만큼 떨어져 서서 벽을 밀듯이 팔굽혀펴기를 하세요. 이렇게 하면 어깨에 가해지는 부담은 체중의 10에서 15%로 줄어들면서도 상체 근육은 충분히 자극됩니다. 마치 부드러운 마사지를 받듯이 근육이 서서히 강화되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두 번째 위험 운동, 빠른 런지 동작은 무릎 킬러입니다. 왜 위험한가? 런지는 한쪽 다리로 체중을 지탱하면서 무릎을 90도까지 굽히는 동작입니다. 이때 무릎 관절에는 체중의 3배에서 4배에 달하는 압력이 가해집니다. 60대 이후에는 균형 감각을 담당하는 전정기관의 기능이 떨어집니다. 또한 무릎 연골도 자연스럽게 닳아있는 상태죠. 이런 상황에서 런지를 하는 것은 얇은 얼음판 위에서 무거운 짐을 지고 걷는 것과 같습니다. 정미경 할머니는 TV 홈쇼핑에서 본 운동을 따라 하시다가 런지 도중 균형을 잃고 넘어지셨습니다. 무릎뼈에 금이 가고 인대까지 늘어나 3개월간 보행기를 사용하셔야 했어요. 그냥 TV 보고 따라한 건데 이럴 줄 몰랐어요. 할머니의 후회 섞인 한마디가 아직도 기억에 남습니다. 안전한 대안은 의자를 잡고 하는 스텝업입니다. 튼튼한 의자나 계단을 이용해서 한 발씩 올렸다 내렸다 하는 동작입니다. 의자를 잡고 있으니 균형도 안전하고 무릎에 가해지는 압력도 런지의 절반 수준입니다. 마치 천천히 산책하듯이 안정적으로 하체 근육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위험 운동, 무거운 아령 들기는 척추 압박기입니다. 왜 위험한가? 헬스장에 가보시면 젊은 사람들이 10kg, 20kg 아령을 들고 운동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60대 이후에는 척추뼈가 서서히 약해지는 골다공증이 진행됩니다. 무거운 아령을 들어 올리는 순간 척추에는 아령 무게의 2배에서 3배에 달하는 압력이 가해집니다. 10kg 아령이라면 척추에는 20에서 30kg의 압력이 순간적으로 가해지는 거죠. 이는 마치 부서지기 쉬운 과자 위에 무거운 돌을 올리는 것과 같습니다. 이동훈 어르신은 헬스장에서 젊은 트레이너가 권한 12kg 아령으로 운동하시다가 허리에서 뚝 하는 소리와 함께 극심한 통증을 느끼셨습니다.
검사 결과 척추압박 골절이었고 3개월간 허리 보조기를 착용하고 생활하셔야 했습니다. 내가 너무 욕심을 부렸나 봐요 라며 한숨을 쉬시던 모습이 안타까웠습니다. 안전한 대안은 1에서 2kg의 물병이나 밴드 운동, 500ml 물병 2개로도 충분히 근력 운동이 가능합니다. 또는 탄력 밴드를 이용하면 관절에 부담 없이 근육을 자극할 수 있어요. 마치 따뜻한 온천에서 몸을 이완하듯이 자연스럽게 근력이 강화됩니다. 네 번째 위험 운동, 발끝으로 오래 서 있기는 균형 감각 파괴자입니다. 왜 위험한가? 발끝으로 서는 운동은 종아리 근육을 강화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60대 이후에는 균형 감각이 떨어져 있는 상태에서 이 운동을 하면 넘어질 위험이 큽니다. 또한 발끝으로 서 있을 때 무릎 관절에는 평소보다 1.5배 더 많은 압력이 가해집니다. 이미 닳아있는 무릎 연골에 추가적인 부담을 주는 거죠. 박영수 어르신은 아침마다 베란다에서 까치발 운동을 하시다가 균형을 잃고 화분에 부딪혀 넘어지셨습니다. 다행히 큰 부상은 없었지만 무릎과 손목에 멍이 들고 일주일간 거동이 불편하셨어요. 그냥 5분만 하려던 건데 순식간에 일어난 일이에요. 안전한 대안은 앉아서 하는 발목 펌핑입니다. 의자에 편안히 앉아서 발목을 위아래로 천천히 움직이는 운동입니다. 종아리 근육 강화와 혈액순환 개선 효과는 그대로 얻으면서 넘어질 위험은 전혀 없습니다. 마치 부드러운 파도처럼 자연스럽게 근육을 움직이는 느낌으로 하시면 됩니다. 다섯 번째 위험 운동, 격렬한 요가 자세는 관절 비틀기입니다. 왜 위험한가? 요가 자체는 좋은 운동입니다. 하지만 젊은 사람들을 대상으로 한 고강도 요가 동작들은 60대 이후에게는 위험합니다. 특히 다리를 과하게 벌리거나 허리를 깊게 젖히는 동작들은 척추와 고관절에 무리를 줍니다. 60대 이후에는 관절의 유연성이 자연스럽게 감소합니다. 이런 상태에서 무리하게 관절을 늘리려 하면 마른 나뭇가지를 억지로 구부리는 것과 같은 결과를 낳을 수 있습니다. 최순희 할머니는 요가 수업에서 새 자세, 한쪽 다리로 서서 다른 다리를 뒤로 높이 드는 동작을 시도하시다가 고관절에 극심한 통증을 느끼셨습니다.
검사 결과 고관절 연골이 손상되었고 지금도 걸을 때마다 불편함을 호소하고 계십니다. 요가는 몸에 좋다고 해서 열심히 했는데 안전한 대안은 호흡과 스트레칭 위주의 실버 요가입니다. 무리하지 않는 범위에서 천천히 몸을 늘리는 실버 요가를 추천합니다. 목표는 유연성 향상이 아니라 근육 이완과 마음의 안정입니다. 마치 봄바람이 나뭇가지를 부드럽게 흔드는 것처럼 자연스럽고 편안하게 움직이세요. 여섯 번째 위험 운동. 고강도 인터벌 달리기는 심장 폭탄입니다. 왜 위험한가? 고강도 인터벌 트레이닝은 젊은 층에게는 효과적인 운동입니다. 하지만 60대 이후에는 심혈관계에 과도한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빠른 달리기와 걷기를 반복하면서 심박수가 급격히 오르락내리락 하는데 이는 오래된 엔진을 갑자기 최고 속도로 돌리는 것과 같습니다. 또한 관절에도 체중의 3배에서 4배 충격이 반복적으로 가해집니다. 남궁석 어르신은 체중 감량을 위해 공원에서 100m 뛰고 100m 걷기를 반복하셨습니다. 운동 중 갑자기 가슴이 답답해지고 어지러움을 느껴 응급실에 실려오셨어요. 다행히 심근경색은 아니었지만 부정맥이 발생해서 일주일간 입원 치료를 받으셔야 했습니다. 살을 빼려다가 큰일 날 뻔했네요. 안전한 대안은 평지에서 일정 속도로 걷기입니다. 분당 80에서 100보 정도의 속도로 꾸준히 걷는 것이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입니다. 대화할 수 있을 정도의 속도가 적당해요. 마치 오래된 친구와 정겨운 이야기를 나누며 산책하는 것처럼 편안하게 걸으세요. 일곱 번째 위험 운동. 비포장 도로 등산은 발목 킬러입니다. 왜 위험한가? 울퉁불퉁한 산길이나 바위가 많은 등산로는 발목 염좌의 주요 원인입니다. 60대 이후에는 시력이 떨어지고 균형 감각도 예전 같지 않아 발을 잘못 디딜 확률이 높아집니다. 특히 하산길에서는 체중이 앞쪽으로 쏠리면서 발목과 무릎에 더 큰 부담이 가해집니다. 이는 어둠 속에서 울퉁불퉁한 길을 내려가는 것과 같은 위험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홍길동 어르신은 등산 동호회에서 험한 바위산에 오르시다가 하산길에서 발을 헛디뎌 크게 넘어지셨습니다.
발목 인대 파열과 함께 갈비뼈에도 금이 갔어요. 2개월간 깁스를 하고 석 달간 재활치료를 받으셨습니다. 평생 등산을 했는데 한순간의 방심으로. 안전한 대안은 평탄한 둘레길 산책입니다. 잘 정비된 둘레길이나 공원 산책로를 이용하세요. 자연의 아름다움은 그대로 즐기면서도 안전하게 운동할 수 있습니다. 마치 잘 가꾸어진 정원을 거니는 것처럼 편안하고 안전합니다. 60대 이후 운동의 황금 원칙 3가지. 1. 강도보다는 지속성. 젊을 때는 오늘 얼마나 힘들게 했는가가 중요했다면 60대 이후에는 얼마나 꾸준히 할 수 있는가가 중요합니다. 마치 거북이와 토끼의 경주에서 거북이가 이기듯이 천천히라도 꾸준한 운동이 최고의 건강법입니다. 2. 양보다는 질. 하루에 100번 하는 것보다 10번이라도 정확한 자세로 하는 것이 훨씬 효과적입니다. 마치 좋은 재료로 만든 한 그릇의 음식이 많은 양의 인스턴트 식품보다 영양가 있는 것처럼 말이에요. 3. 경쟁보다는 자기관리. 남과 비교하지 마세요. 어제의 나보다 오늘의 내가 조금이라도 나아졌다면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마치 자신만의 속도로 피어나는 꽃처럼 각자의 페이스가 있습니다. 운동 전후 체크리스트 함께 알아볼까요? 첫째, 운동 전 필수 점검 사항. 혈압이 140에 90 이하인가? 가슴이나 관절에 통증은 없는가? 충분히 수분을 섭취했는가? 준비 운동을 5분 이상 했는가? 둘째, 운동 중 중단 신호. 가슴이 답답하거나 통증이 느껴질 때, 어지럽거나 메스꺼울 때, 관절에 날카로운 통증이 올 때, 평소보다 심하게 숨이 찰 때. 셋째, 운동 후 회복 관리. 마무리 스트레칭 5분. 충분한 수분 보충. 아픈 부위가 있다면 즉시 휴식. 다음날 컨디션 체크. 여러분, 지금까지 60대 이후 절대 피해야 할 7가지 위험한 운동과 그 대안들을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40년간 의사로 살아오면서 깨달은 가장 중요한 진실 하나를 말씀드릴게요. 건강은 속도가 아니라 방향입니다. 빨리 가려고 무리하다가 길을 잘못 들면 목적지에서 더 멀어질 뿐입니다.
천천히라도 올바른 방향으로 가는 것이 결국 가장 빠른 길이에요. 운동도 마찬가지입니다. 무조건 많이 한다고, 힘들게 한다고 건강해지는 게 아닙니다. 내 몸에 맞는 운동을 안전하게 꾸준히 하는 게 해답입니다. 제 환자 중에 78세 김영희 할머니가 계십니다. 70세에 처음 운동을 시작하셨어요. 처음에는 의자에서 일어나는 것도 힘들어 하셨지만 8년간 꾸준히 안전한 운동을 지속하신 결과 지금은 손자와 함께 둘레길 산책을 즐기고 계십니다.
박사님, 제가 이렇게 건강해질 줄 몰랐어요. 운동이 이렇게 즐거운 줄도 몰랐고요.
할머니의 환한 미소를 볼 때마다 올바른 운동의 힘을 다시 한번 느낍니다. 나이는 단지 숫자일 뿐입니다. 중요한 것은 몇 살까지 건강하게 살 수 있느냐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7가지 위험한 습관, 혹시라도 하고 계셨다면 이제는 꼭 바꿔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관절과 건강을 지키는 일입니다. 운동은 약이지만 잘못하면 독이 됩니다. 하지만 올바르게 하면 인생의 마지막 순간까지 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보장해 줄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이렇게 다짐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무리하지 않겠다. 남과 비교하지 않겠다. 꾸준히 안전하게 운동하겠다. 이 다짐 하나만으로도 여러분은 이미 건강한 노후를 향한 첫걸음을 내디딘 것입니다. 자, 이제 오늘 영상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반드시 피해야 할 위험한 운동 7가지. 1. 무리한 팔굽혀펴기는 벽 푸시업으로 대체. 2. 빠른 런지 동작은 의자 잡고 스텝업으로 대체. 3. 무거운 아령 들기는 1에서 2kg 물병이나 밴드 운동으로 대체. 4. 발끝으로 오래 서 있기는 앉아서 발목 펌핑으로 대체. 5. 격렬한 요가 자세는 실버 요가로 대체. 6. 고강도 인터벌 달리기는 평지에서 일정 속도 걷기로 대체. 7. 비포장 도로 등산은 평탄한 둘레길 산책으로 대체. 60대 이후 운동의 황금 원칙은 강도보다는 지속성, 양보다는 질, 경쟁보다는 자기관리 등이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운동을 어떻게 해야 하나요? 라고 물어보십니다. 그래서 특별히 매일 10분이면 충분한 안전한 운동 루틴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침 5분 루틴은 침대에서 1. 누워서 무릎 가슴에 끌어안기 10회. 2. 누워서 발목 돌리기 좌우 각 10회. 3. 누워서 다리 들어올리기 좌우 각 5회. 저녁 5분 루틴은 의자에서 1. 의자에 앉아 어깨 돌리기 앞뒤 각 10회. 2. 의자 등받이 잡고 일어섰다 앉기 10회. 3. 앉아서 발가락 오므렸다 펴기 20회. 이 간단한 루틴만 매일 해도 3개월 후에는 몸의 변화를 분명히 느끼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드리는 마지막 당부. 제가 의사가 된 이유는 사람들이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살기를 바랐기 때문입니다. 특히 인생의 황혼기를 맞이한 시니어들이 품위 있고 건강한 노후를 보내시기를 진심으로 원합니다. 병원에서 박사님, 진작 알았으면 좋았을 텐데 라는 말을 들을 때마다 마음이 아픕니다. 그래서 이런 영상을 만드는 거예요. 예방이 치료보다 100배 쉽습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에 작은 도움이 되었다면 그것으로 저는 충분히 보람을 느낍니다. 혹시 영상을 보시면서 궁금한 점이나 개인적인 상황에 대한 질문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의료진의 입장에서 가능한 범위 내에서 답변 드리겠습니다. 또한 여러분의 운동 성공 사례나 변화된 일상도 댓글로 공유해 주시면 다른 시청자분들에게 큰 격려가 될 것입니다. 우리 함께 건강한 대한민국을 만들어가요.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그냥 나가지 마시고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가 이런 유익한 콘텐츠가 더 많은 분들에게 전달되는 원동력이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주변의 부모님, 형제자매, 친구들에게 이 영상을 공유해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사랑하는 사람들도 오늘 이 내용을 알게 된다면 위험한 운동으로 다치는 일을 예방할 수 있고 안전하고 효과적인 운동 방법을 익힐 수 있으며 더 건강하고 활기찬 노후를 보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공유 하나가 누군가의 관절을 지키고 삶의 질을 지켜낼 수 있습니다. 카카오톡, 네이버 밴드, 페이스북 어디든 좋습니다. 소중한 사람들에게 이 영상을 전해주세요. 구독을 하시면 앞으로도 이런 돈 안 드는 건강 지식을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앞으로 계획된 콘텐츠들을 살짝 미리 알려드리면 60대 이후 절대 먹으면 안 되는 음식 10가지, 무릎 연골 재생시키는 기적의 운동법, 치매 예방하는 뇌운동 5분 루틴, 혈압약 없이 혈압 낮추는 자연요법. 이 모든 내용들이 여러분의 구독을 통해 정기적으로 전달될 예정입니다. 알림 설정도 꼭 해주세요. 그래야 새로운 건강 정보가 업로드되자마자 알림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지키는 파수꾼 역할을 하겠습니다. 40년간 축적한 의학적 지식과 수많은 환자들을 통해 얻은 경험을 바탕으로 정확하고 실용적인 건강 정보만을 전달드리겠습니다. 의료진으로서 제가 드릴 수 있는 가장 큰 선물은 여러분이 병원에 올 일이 없도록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잠시 눈을 감고 상상해 보세요. 1년 후에 여러분 모습을. 아침에 일어날 때 관절의 뻐근함 없이 가볍게 일어나는 모습, 손자, 손녀와 함께 공원에서 즐겁게 산책하는 모습, 여행을 가서도 피곤하지 않고 활기차게 구경하는 모습, 같은 나이 또래보다 훨씬 젊어 보인다는 칭찬을 듣는 모습. 이 모든 것들이 오늘부터 시작하는 올바른 운동 습관 하나로 가능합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미래는 오늘 이 순간부터 시작됩니다. 저는 여러분과 함께 건강한 대한민국을 만들어가는 노년의 건강지킴이 정혜성 박사였습니다. 오늘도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그리고 기억하세요. 건강은 선택입니다. 오늘 여러분이 내린 현명한 선택이 내일의 건강한 삶을 만듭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욱 유익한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